오늘 코스닥이 급락이 나왔습니다. 코스피는 미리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조금 하락했는데, 이렇게 지수가 급락할 때는 단타 매매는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항상 이렇게 지수가 급락을 하면 핵심 테마만 매매해야 됩니다. 세력들이 꼭 이렇게 지수가 급락을 하면 꼭 올리는 급등을 시키는 테마가 꼭 나타납니다. 오늘은 창투사 중에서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몇 종목 보겠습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고 이 투자회사인 창투사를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5일선 터치하고 양봉이 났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미리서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하고 있고, 코스닥이 조금 덜 하락을 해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아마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주봉을 보면 이제 볼린저 하단 거의 다 왔습니다. 월봉도 21선 걸쳐 있는데 조금 이탈할 것 같긴 합니다. 항상 이렇게 지수가 급락하면 강한 섹터, 강한 테마에서 종목 선정해서 매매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창투사들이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오는데 선두주자를 몇 개 보고 이제 시작하는 종목 보겠습니다. 우리기술투자 급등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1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스톤브릿지벤처도 여기 저점에서 100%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선두주자를 보고 이제 저점에서 시작하는 종목 선정해서 매매하면 됩니다. 아주 IB 투자도 급등을 했습니다. 미래에셋벤처투자, 지금 창투사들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쪽 섹터에서 단타 매매 하시면 됩니다. 오늘 지수 급락에도 불구하고 푸른저축은행이 급등을 했습니다. 23% 상승을 했는데 28% 거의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미리서 신호를 주었습니다. 윗꼬리를 4일째 그리면서 거래량이 급증했었습니다. 이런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해야 됩니다. 항상 그래서 단타 매매를 할 것인가 스윙 투자를 할 것인가 확실하게 어느 한 분야를 정해서 한 분야의 최고가 되지 않으면 절대 돈 벌 수 없습니다. 한 분야의 최고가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단타 종목하고 스윙 투자 종목은 전혀 틀리기 때문입니다. 스윙 투자는 좋은 종목이고 세력이 들어와 있는 종목 선정해서 조금 상승하든 하락을 하든 그냥 보유하면 됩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알아서 급등을 시킵니다. 그래서 어떤 매매를 할 것인가 꼭 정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SCI 평가 정보도 오늘 9.3%까지 상승을 했는데 차트만 봐도 좋습니다. 세력들도 이렇게 윗꼬리 그리면서 들어와 있고 우리 멤버십 단타 종목입니다. 오늘 9.3% 올랐는데 아마 하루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습니다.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리드코프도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한 번도 5일선을 돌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처음으로 돌파했습니다. 이 얘기는 상승을 시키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 꼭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항상 상승할 때는 5일선 이렇게 매매하면 됩니다. 추격 매수는 해서는 돈 벌 수 없습니다. LB인베스트먼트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5일선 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종목도 수익 줄 가능성이 많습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도 5일선 타고 내려오다가 이제 턴했습니다. 이런 종목도 단기 매매로서는 적합합니다. TS인베스트먼트 이 종목은 지금 5일선 내려오고 있고 아직 돌파 못했으니까 매매하면 안됩니다. 전에 우리 멤버십 단타 종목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급등이 나왔었는데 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단타는 항상 5일선 위에서 매매하면 됩니다. SBI 인베스트먼트도 5일선 내려오고 있습니다. 5일선 돌파할 때 매매하면 됩니다. 지금은 매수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개인들이 대부분 이렇게 내리면 싸다는 생각으로 매수를 합니다. 항상 단타는 확실할 때 이렇게 상승 추세를 탈 때 들어가서 짧게 짧게 수익 보면 됩니다. 내려올 때는 단타하면 안 됩니다. 리더스 기술투자도 5일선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틀간 양봉이 났기 때문에 돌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지수가 급락을 하고 있는데도 양봉을 냈다는 얘기는 더 이상 하락시킬 마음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국 캐피탈을 보면 밑꼬리 양봉이 났습니다. 지수 급락에도 이렇게 양봉을 냈다는 얘기는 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5일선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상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제일 확실할 때는 5일선 돌파할 때 대응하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큐캐피탈을 보면 지금 5일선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매매하면 안 됩니다. 여기 위에 있는 종목이 선두주자입니다. 밑에 있는 종목은 이제 시작하는 종목들입니다. 여기에서 항상 5일선, 꼭 5일선 생각하면서 양봉 생각하면서 매매하면 수익 얻을 확률이 높습니다. 항상 단타는 이런 음봉에서는 매매하면 안 됩니다. 오로지 이런 양봉에서만 매매해야 됩니다. 그리고 5일선만 확실하게 보면 아마 거의 수익 줄 겁니다. 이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고 양봉 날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수가 급락을 하면 수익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확실할 때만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